안녕하세요. 미카캘리입니다. 세종시에 있는 학원에서 어, 학원 정면 검정 벽면에 학원 이름과 캘리 글귀를 붙이고 싶다고 주문해 주셨습니다. 직접 출장을 가서 써드릴 수도 있는데, 예, 그렇게 하면 비용도 더 많이 들고 또 해서 검정 종이에 써서 어, 코팅을 해서 붙이고 싶다고 하셨어요. 캘리 글귀는 너에게 다가올 빛나는 미래를 위해 응원해. 너에게 다가올 빛나는 미래를 위해 응원해입니다. 대형 글귀죠. 대형 캘리 글귀. 지금 전지 사이즈에 쓰고 있습니다. 캘리 글귀를 벽면에 뭐 벽면이나 어, 출장 가서 직접 한 문장의 글귀를 쓰게 될 경우 삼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전지 사이즈나 이절지 용지에 크게 쓸 경우에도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큰 용지에는 그렇게 받는데, 음, 이분은 제가 잘 아는 음, 지인분의 따님의 학원이라 조금 음, 금액을 잘해드렸습니다. 네. 너에게 다가올 빛나는 미래를 위해 응원해. 검정 벽면이라 검정 머메이드지 위에 흰 물감으로 쓰고 있습니다. 학원이랑 이 캘리 글귀랑 참 잘 어울리죠. 그리고 우리 어린 아이들이나 청소년들에게도 이 글귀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학원은 세종시에 있는 학원입니다.
너에게 다가올 빛나는 미래를 위해 응원해. 예. 올해 이 년째 코로나로 너무너무 힘든, 음, 기간을 보냈잖아요. 네, 올해는 이렇게 잘 마무리하시고, 음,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음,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힘들지 않게, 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학원 이름, 학원명을 써보려고 합니다. 학원명은, 어, 수능을 담다, 수능을 담다 학원입니다. 수능을 담다 학원이에요. 전지 사이즈의 검정 머메이드지 위에 흰 물감으로 쓰고 있습니다. 용지가 너무 크니까 와, 쓰기가 참 음, 벅찼습니다. <laughs> 작업하고 수업하는 그 테이블 위에 전지 이 사이즈의 머메이드지를 올려놓고, 음, 이렇게 크게 써달라고 하시니까, 음, 흰 물감으로 주문 의뢰하신 고객님의 마음에 들게 쓰려고, 어, 기도하고, 어, 열심히 마음과 <laughs> 정성을 담아, 어, 여러 번 이제 아이디 디자인을 구상해보고 글귀의 디자인을 구상해보고 학원 이름도, 어, 잘 구상해서 제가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써본 거예요. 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예쁘게 디자인해 주셨, 해줬다고.
어, 사실 회사 이름이나 뭐 학원 이름 같은 이런 업체 이름 같은 경우는 어, 글귀를 써드릴 때 이게 예, 제가 디자인해서 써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 뭐 업체명이나 학원 이름 이런 음, 상호는 자당 오만 원씩 받아요. 많이 받아요. 그런데 음, 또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또 혹시 모르고 주문하셨다가 어, 나중에 <laughs> 다 완성된 뒤에 얼마나 또 이 글귀를 써주는 입장에서는 디자인 구상하고 글귀를 쓰고 했는데 너무 비싸서 안 해요, 이런 경우가 된다면은 그것도 또 참 난처하게 되는 거잖아요. 또 뭐 간판을 만든다든지 이럴 때 같은 경우는 글씨를 이렇게 크게까지는 안 써죠. 작게 써서 디자인 편집하는 업체에 넘겨서 또 간판을 제작하게 되니까 작게 써도 됩니다. 아, 이런 경우는, 이번 경우 같은 경우에는 학원 출입문 앞쪽 검정 벽면에 어, 그냥 붙이기 위해서 쓰는 거라 글씨를 대형으로 크게 써서 어, 전지 사이즈와 또 캘리 글귀는 음, 이절지에 써서 코팅해서 검정 벽면에 그냥 붙이기 위해서 어, 하는 음, 거라 좀 크게 써서 어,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글씨 쓰기가 아주 <laughs> 작은 글씨들에 비해서 쉽지는 않았죠. 네. 그래도 참 이런 작업도 해보는 것도 저에게는 또 재미있고 주문해 주신 의뢰자분께 감사드립니다. 학원 운영 잘 하시고 어, 늘 건강하시고 또 세종시에서 음, 유명한 학원 <laughs> 될 수 있도록 항상 공부하시는 선생님들 또 학생들 긍정적으로 밝게 학원에서도 기쁘게 공부할 수 있는 학원 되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미카그림방에서는 글귀 뭐 상호명이나 학원명도 써드리고 캘리 글귀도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써서 제작해 드립니다. 올해 이천일 년 우리 구독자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카캘리였습니다.